어, 김대중 대통령에 이어서 또 한 분의 그 위대한 대통령, 우리 노무현 대통령 또 인연이 있으신 걸로 압니다. 근데 어떻게 그 인연이 맺어지게 된 거죠?
네, 그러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노무현 그 전 대통령님과의 인연은 그야말로 그냥 우연찮은 기회에 인연이 됐어요.
네.
어, 이미 제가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에, 천구백구십이 년 그 총선에서 유일하게 호남이 말하자면 민주당을 한석을 뺏긴 곳이 남원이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, 뭐 이 일로 인해서 이제 에, 김대중 당시 총재께서는 정계 은퇴 선언을 하고 영국으로 가셨고, 어, 저는 이제 도의원으로서 그 소임을 다 하고 있는데, 에, 결국은 제가 아, 그 해당 행위자로 몰려서 당에서 제명을 당했어요.
네. 네.
그런데 제명을 당할 때 당의 당기위원회에서 일 차 제명을 하고, 어, 저는 그 당시 중앙위원이었기 때문에 예, 중앙당의 중앙위원회에서 또, 또 한 번 의결을 해야 돼요.
네.
근데 그때는 이제, 예, 그 중앙위원회 의장이 이기택 당시 당대표였고, 어, 좌우지간, 어, 제 제명건이 상정이 돼가지고 근 오십 분 정도 갑론을박을 했다고 그래요.
네.
이제 그 과정에서, 어, 우리 노무현 당시 원외 최고위원이었었는데, 예, 근 한 이십 분 동안을 저를 변론을 해 주셨어요.
아.
어, 저하고는 일면식도 없는 그런 사이였는데 말씀을 쭉 듣고 이제 직관력으로, 변호사 출신 아니겠어요? 그러다 보니까, 어, 이 강동원 중앙위원은, 어, 우리 민주당의 젊은, 어, 리더였고, 어, 그리고 장래가 촉망된 우리 민주당에서 키워야 될 인재다.
네.
아, 그게 첫 번째로 전국 광역의원 중에서 베스트 원 일 등 아니었냐.
네.
아, 그리고 지금 전라북도에 에, 지금 의회가 가장 모범적으로 운영되는 것이 전부 강동원, 에, 의원의, 도의원의 그 역량 탓이었다.
네.
그러면 우리가 오히려 포상을 해주지 못할 망정 공천을 당해서 잘못해놓고 이 사람한테 다 뒤집어 씌워가지고 제명을 시킨다는 것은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고 우리 민주당에서 인재를 키워야 될 그 의무를 저버린 것이다.
네. 네. 네.
이렇게 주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명을 당했습니다.
아, 이제 이런 일이 사실은 그 신용철 기자가 현지에서 취재를 해가지고 저한테 전달을 해주면서, 어, 이제 같이 좀 그 상황을 되씹어 봤는데, 이제 제가 그때 생각한 게, 아, 이 노무현 최고위원뿐만이 아니라 그때 전라북도 국회의원이었던 김원기 전 국회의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저를 많이 변호를 해 주셨지만, 노무현 최고위원께서 정말 이렇게 변론을 해 주셨다는 것이 굉장히 저한테 감동으로 와 닿은 거죠. 제가 그래서 다음날 그 노무현 최고위원님을 찾아뵙고 일단은 정말 제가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정중하게 감사 인사를 좀 드렸고요.
네.
그러면서 이제 제가 어려울 때 이렇게 저를 정말, 어, 크게 도움을 주시고 힘을 주셨으니 저도, 어, 우리 노무현 최고위원께서 더 큰 일을 하실 때, 예, 미력하지만 제가 열심히, 예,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반드시, 예, 그 기회를 주십시오. 어, 제가, 아, 조건 없이 우리 최고위원님을 위해서, 어, 한번 헌신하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하고 온 게 사실은 인연을 맺게 된 원인이었다고 봅니다.
아, 예, 그렇군요.